안녕하세요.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다른 부분들, 요 부분 지금 뭐냐면요. There이랑 here 내지는 home 같은 부사의 경우에는 전치사가 안 오거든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예를 들어서 I go there이라고 하지 I go to there이라고 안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가 안 잡혀 있어가지고 이걸 설명해 주느라고 색깔로 분류해서 조금 설명을 해줬었어요. 그리고 Quizlet으로 넣어줬으니까 아마 반복하면서 익혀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가 한 2회 정도 수업분을 이용을 해서 to부정사 부분을 조금 다뤄봤는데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다루려고 하는 부분은 관계대명사 쪽입니다. 근데 관계대명사 쪽이랑 to부정사를 같이 가져가다 보니까 약간 헷갈려 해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안 되는 부분들만 걸러서 지금 다 다시 만들어서 넣어주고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이 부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부분이 약간 안 됐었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약간 안 된 부분이 보여서 그 부분 조금 조금씩 늘려가지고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익숙해지는가 안 익숙해지는가 봐서 새는 부분 없도록 학습 결손 나는 부분 없도록 해서 계속 다져나가려고 합니다. 나머지 부분은 별로 말씀드릴 게 없네요. 딱히 뭐 대단한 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잘하고 있어요. 네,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 Kenny였습니다.